안녕하세요. 선비부동산입니다. 밀양시 삼랑진읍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. 토지의 면적은 이백구십구 평입니다. 현재 여섯 평 농막이 설치되어 있고 수도와 전기도 들어와 있습니다. 이곳에서 삼랑진 아이씨까지는 약 십 분쯤 거리입니다. 부산과 양산, 김해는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이면 도착을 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. 토지 맨 앞쪽에 농막이 설치되어 있고 농막 뒤편으로 텃밭이 있습니다. 지대가 좀 높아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는 시멘트 포장길로 약 사십 미터쯤 들어옵니다. 진입도로도 양호합니다. 토지의 전체 면적은 삼백십구 평입니다. 본 토지가 이백구십구 평이고요. 들어오는 이 도로 지분이 스무 평이 있습니다. 총 삼백십구 평입니다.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이고요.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. 그리고 우리 토지에 농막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이 농막은 일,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여섯 평 초과된 부분은 철거가, 철거를 해드리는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요 이 층에 있는 요 부분, 요 부분 여섯 평을 놔두고 아래층에 있는 부분은 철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농막은 여섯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수도와 전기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토지 방향은 요 방향이 서향입니다. 전망이 아주 좋은 서향 방향의 토지입니다. 토지의 주변으로는 혐오시설이 전혀 없습니다. 주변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. 밀양에서는 전원주택지로 가장 인기가 많은 지역에 위치합니다. 이 차선 넓은 길에서 요 길로 사십 미터쯤 들어옵니다. 진입도로 좋습니다. 우리 토지와 진입도로와의 연결 부분입니다. 차량 진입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토지의 경계 부분에 펜스가 둘러져 있습니다. 경계 구분은 분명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야무지게 포도나무가 심어져 있고 매실나무도 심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농막 앞쪽에는 조경수도 심어져 있습니다.
토지는 단이 좀 져 있습니다. 두 단으로 되어 있고 농막이 맨 앞쪽 한 단 아래쪽에 지어져 있습니다. 윗단에서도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연결이 되어 있고요. 농막은 위쪽에 방이 하나 있고 아래쪽에는 현재 화장실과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모두 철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어, 위쪽에 어, 방이 하나 있는 여섯 평 농막은 살려놓고 아래쪽에는 모두 철거가 될 예정입니다. 우리 토지 앞쪽에 이웃 토지와는 높낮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전망이 막힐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
자, 경계는 요 빨간 표시 부분부터 경계입니다. 하얀 펜스로 위쪽에는 경계 구분이 지어져 있고요. 앞쪽에는 이렇게 빨간 페인트가 칠해져 있습니다. 어, 요쯤이 토지 경계 부분입니다. 요쪽은 이웃 토지입니다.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.
농막의 아래쪽 요 바닥 콘크리트 부분과 창고 등은 철거를 할 예정입니다. 요 아래쪽은 모두 철거를 해드리는 조건입니다. 요 아래쪽에 화장실과 세면대가 있는데요. 철거 대상이라 매수를 하시게 되면 세면대와 변기는 새로 설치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농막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텃밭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게 어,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의 농막 내부입니다. 뒤쪽으로 창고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통창이 있습니다. 통창으로 보이는 바깥 풍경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전망이 너무나 좋습니다.
그리고 토지 맨 앞줄 경계 부분에는 감나무와 복숭아나무가 줄지어 심어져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선비부동산 소장 허수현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